송파구에서 국악을 주제로 한 공연이 열렸습니다. 코로나블루로 인한 심적 어려움이 가중되는 상황에서 예술을 통한 치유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타악기의 울림이 보는 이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듭니다. 풍년을 기원하는 여인네의 타령은 흥겨움을 자아냅니다. 송파구에서 국악을 주제로 한 공연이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정신적 피로감이 극대화되고 있는 세태를 위로하는 한편 국악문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자리가 마련된 겁니다. 송파문화원과 송파구청의 주도로 국가무형문화재 신영희 명창의 국악문하생과 전문 국악인들의 협연 속에 남도 민요와 살풀이, 사물놀이 등의 전통 국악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국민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로하고 국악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이번 공연을 기획했습니다.
송파문화원은 우리 국악문화 발전을 지원하는 한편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기 위한 문화예술 공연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